이렇게 혜택만 믿고 가입했는데 막상 연말정산 서류를 확인해 보니 연금저축으로 인한 세금 환급액이 빵원인 사례가 있습니다. 이분 서류를 보세요. 연금계좌에 340만 원을 납입했는데 세액공제액은 0원입니다. 왜일까요? 오늘 다루는 상품은 세금 혜택이 있는 세제 적격 상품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퀴즈! 정답이 뭘까요? 정답은 입니다. 절세하려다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으니까요. 수령액은 반드시 100만 원 이하로 조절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연금보험연구소입니다. 오늘은 13월의 월급이라 불리는 연말정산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꿀팁, 바로 똘똘한 연금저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절세 혜택에 노후 준비까지 가능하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가입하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혜택만 믿고 가입했는데 막상 연말정산 서류를 확인해 보니 연금저축으로 인한 세금 환급액이 빵원인 사례가 있습니다. 이게 아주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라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내가 연금저축으로 세금 혜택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체크하는 방법, 그리고 중도 해지 시 불이익까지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문제를 이해하려면 먼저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의 차이부터 확실히 알아야 되는데요. 총 급여가 5천만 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 5천만 원 전체의 세금을 매기는 게 아닙니다. 첫 번째, 소득공제입니다. 세금을 매기기 전 나의 소득 자체를 줄여주는 거죠. 가장 먼저 급여에 따라 정해진 근로소득공제가 자동으로 빠집니다. 5천만 원에서 1,200만 원이라 가정하면 근로소득금액은 3,800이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3,800만 원에서 인적공제, 4대 보험료, 신용카드 사용액 등 추가 소득공제 항목들이 또 빠지게 되는데요. 이 항목들의 합산 금액이 1,250만 원이라고 가정하고 더 공제된다면 2,550만 원이 남게 되죠. 이게 바로 실제 세금을 매기는 기준금액, 과세 표준입니다. 두 번째, 세액공제입니다. 이 과세표준 2,550만 원에 세율을 곱해 산출세액, 즉 내가 내야 할 세금이 256만 5천 원이 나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세액공제는 바로 이 계산된 세금에서 직접 깎아주는 할인 쿠폰입니다. 자녀공제, 의료비, 그리고 오늘 다룰 연금계좌가 바로 이 세액공제 항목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환급 빵원 사례로 들어가 보죠. 이분 서류를 보세요. 연금계좌에 340만 원을 납입했는데 세액공제액은 0원입니다. 왜일까요? 이분의 산출세액은 145만 5,408원이었습니다. 그런데 근로소득 세액공제 66만 원, 자녀공제 15만 원, 보험료공제 12만 원 등등 연금저축 순서가 오기도 전에 다른 세액공제 항목들로 이미 145만 5,408원을 전부 다 깎아버린 겁니다. 즉 이미 내야 할 세금이 0원이 됐으니까 연금저축으로 추가 공제를 받고 싶어도 더 이상 환급해줄 세금이 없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결론입니다. 연금저축 세액공제는 내가 납부할 세금이 있을 때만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입 전에 작년 연말정산 서류를 꼭 확인하세요. 내가 세금을 추징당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공제 항목으로 이미 세금을 다 환급받고 있는지 이 여부부터 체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을 위해 상품 특징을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다루는 상품은 세금 혜택이 있는 세제 적격 상품입니다. 연금저축 연 600만원 플러스 퇴직연금 합산 최대 연 900만원, 총급여 5,500만원 이하 16.5%, 총급여 5,500만원 초과 13.2%. 자, 그럼 여기서 퀴즈! 정답이 뭘까요? 생각해 보셨나요? 정답은 아니옵니다. 영상을 제대로 보셨다면 이제 아시겠죠? 내 산출 세액이 99만원보다 적거나 방금 본 사례처럼 다른 세액공제로 이미 세금을 다 깎았다면 99만원을 전부 환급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입 시 주의사항을 꼭 확인해야 됩니다. 첫째, 내 연말정산 추징금액을 토대로 월 납입금액을 설계해야 됩니다. 둘째, 이건 세금 이연 상품입니다. 지금 세금을 돌려받는 대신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할 때 연금소득세가 부과되는 구조입니다. 셋째, 중도 해지 시 페널티가 엄청납니다. 그동안 세액공제받은 원금과 이익에 대해 16.5%라는 높은 세금을 토해내야 됩니다. 최소 5년 납입, 55세 이후 수령이 원칙인 장기 상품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넷째, 가장 중요한 연금 수령 시 주의사항입니다. 55세 이후 연금을 받을 때도 나이에 따라 3.3%에서 최대 5.5%의 연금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연금 수령액이 연간 100만 원을 초과하면 다른 소득과 합산되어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이 됩니다. 절세하려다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으니까요. 수령액은 반드시 만 원 이하로 조절해야 됩니다. 이처럼 세액공제용 연금저축은 절세와 노후 대비에 분명히 유리하지만 누구나 다 그 효과를 최대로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소득 구간이 높은 개인사업자나 자영업자분들은 세액공제인 연금저축보다 소득공제를 해주는 노란우산공제 알고 계시죠? 이거를 먼저 고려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둘 다 가입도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연말정산 서류부터 꼭 확인해보시고 현명한 결정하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요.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연금보험연구소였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